집에서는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고 하니까 잔소리 많이 하니까 너무 싫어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꼭 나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잔소리 너무 싫어. 10분이면 돼요. 야!
아, 친구예요?
친구예요. 친구. 예. 한국말 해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 인도네시아 분들끼리 한국말로 대화하는 거 너무 웃기다.
아, <laughs> 습관이에요, 습관. 이쁘죠? 어머니가 항상 걱정을 하거든요. 제가 독립을 하니까 심지어 여자고 엄청 걱정해요. 근데 엄마 걱정 마. <laughs> 나는 잘 살고 있고 그냥 믿어줘.
수업 잘 하고 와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혹시 구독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열심히 사는 당신의 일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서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혹시 오늘 일정 어떻게 돼요?
어학당 가야 돼요, 오늘. 1시부터 5시까지.
지난번에는 국제결혼 통역사로 이제 와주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게 투잡이었던 거네.
네, 그쵸.
지금 그럼 직업이 총 몇 개예요?
지금은 어학당에서만 일하고 있는데 아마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여기가 서은씨 지금 사는 곳이에요?
네, 맞습니다.
여기 엄청 좋아 보여.
아, 아니에요. 별로예요. 지저분해요.
실장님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에 그러면 서은 씨는 혼자 사는 거예요?
네, 혼자 살아요.
원래 이제 고향이 따로 있는 거고?
네.
고향은 어디예요?
고향은 푸르워케르토라는 지역인데
그럼 부모님은 다 거기 계시고 서은 씨만 혼자 여기 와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네, 부모님은 거기 살고 있고요. 형제들은 지금 반둥에 살고 있고 저는 여기요.
그럼 서은 씨는 이쪽으로 올라온 이유가 있어요?
일 때문이요. 자카르타는 좀 좋은 도시라서 일로 왔어요.
한국으로 치면 이제 서울로 상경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서은 씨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 한 4평 정도 돼 보이거든요. 여기 월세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해요.
20만 원 정도?
20만 원 정도?
네.
근데 월세 20만 원이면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여기요?
네.
솔직히 말하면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아요. 평범해요. 네.
평범하다.
도시에서 좀 멀다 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에체베데 같은 데서 가면 이런 데는 아마 600만 루피아 정도.
한국 돈으로 한 50만 원 정도?
50만? 50만 원 정도?
그러면 이제 돈을 좀 아끼기 위해서 여기로 숙소를 잡은 거네요.
맞아요. 옷장 절대 열지 마세요.
허락도 없이 막 옷장을 막 이렇게 불쑥불쑥 열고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궁금하긴 하다. 보여주면 안 돼요?
아니요? 너무 지저분해요. 그래서 다 여기 옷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네. 저희 온다고 해서 여기에다 다 집어넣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절대 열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열면 안 돼요.
옷 스타일이 한국에서 보던 스타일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한국 스타일이 되게 좋아해서 많이 따라하는 거죠.
여기 자카르타에서 한국 옷을 파는 데가 또 따로 있어요?
아니요, 이게 그냥 백화점 가면 옷 가게가 여러 개 있어요. 뭐 H&M이든 뭐 유니클로든 그런 데에서 사는 거예요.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따로
서은 씨가 지금 몇 살이에요?
저는 22살.
그럼 성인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성인 되고 나서 처음 가진 직업이 한국어 선생님이에요?
아니요. 처음에는 제가 금융회사에서 마케팅 일했었어요. 제 성격이랑 좀 안 맞아요. 저는 좀 내향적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마케팅은 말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1년 일하다가 친구가 너 한국말 좀 하잖아. 통역 일을 할래? 우리 회사 올래? 이렇게 하니까 일단 도전해볼게 라고 했고요. 면접을 보고 그때 한국인이랑 면접을 봤어요. 한국어로 면접을 했고 다음 달부터는 일했어요.
오, 능력 있는 사람이네요.
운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고마워.
가져가시는 거구나.
이거 선물이에요?
네, 세 개 세 개 이렇게.
조금 되겠다.
우리 온다고 또 선물까지.
이게 레바란 할 때 먹는 쿠키거든요. 진짜 꼭 드셔보세요.
라마단 할 때 먹는 쿠키?
르바란.
레바란 명절 때.
명절 때 지금 아가씨들 명절 때 들어가잖아요.
아,
라마단 끝나고.
가족끼리 뭐
집집마다 이 쿠키 이렇게 놓고 티도 마시고 그래.
전통 음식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게.
전통 까자.
전통 과자.
응.
한국으로 치면 약과 같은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약과 알아요?
동그라미.
맞아, 맞아, 맞아.
야, 당 떨어질 때마다 이것들이 그러면서 항상
아, 이것도 <laughs> 커피랑 같이 마시면 너무 좋아요.
이거 어, 어, 딱이다.
커피랑 아니면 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학당?
아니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안 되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요?
선생님인데.
선생님인데.
어.
옷 갈아입으셔야 되니까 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네.
네.
난 여기 있어도 돼?
네.
아, 이제 준비 다 하신 거예요?
네, 이게 가져갈게요.
이게 우리 뭐 이렇게 많어?
제 화장품. 제가 이게 하루에 쓰는 거예요.
어. 쓰는 거 아니야.
매일매일? 어?
이거를 다 발라?
이게 깨끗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디를? 거시기를?
그거를 거시기. <laughs>
아니, 뭐에 무슨 제품이에요?
거시기 깨끗하게 만드는 제품이래요. 그래, 중요하지 이거는. 뭐 이거는 클렌징 오일.
거시기 냄새 안 나게. 여기 한국 거예요.
이것도 한국
오.
스킨 맞아요.
제품 같은데?
똑같은 거예요.
어.
이 화장품 늘어놓으니까 우리 실장님이 더 관심이 많으세요.
어. 나는 로션하고 크림 한 두 개만 딱 있거든.
이거 빅토리아 시크릿 향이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로션이요.
빅토리아 시크릿까지 이거?
그냥 로션.
로션? 어디다가 발라? 이거는?
손 아니면 발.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손에다 바르는 건지 얼굴에 바르는 건지 궁금하잖아요.
손.
손에 바르는 거랍니다.
예.
됐어.
이거는 실장님이 저한테 주신.
바로.
너무 좋아요, 이게.
어. 그지?
너무 좋아요.
맞아요. 올리브영에서 보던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저 감사해요.
바나나 냄새 나는데 <laughs> 바나나 옷을 입고 계시네.
바나나 옷을 입고 바나나 냄새가 나고 바나나가 된 느낌인데?
<laughs>
<laughs> 혹시 여기 딱 와보니까 제일 생각나는 건 뭐예요?
나도 20대 때 이런 비슷한 구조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자취. 부모님 밑에서 같이 살면서 할 수도 있는데 혼자 독립적으로 상경해서 일하고 혼자 월세 내고 지금 그런 상태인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사실 이건 저 하나의 꿈이에요. 독립하는 거.
독립하는 게 꿈이었어요?
네.
집에서는 좀 불편했어요?
집에서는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고 하니까 잔소리 많이 하니까 너무 싫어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꼭 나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잔소리 너무 싫어.
부모님은 지금 잘 지내고 계세요? 자주 연락해요?
네, 지금 자주 연락하고 있고 레바란 할 때 명절 고향 가기로 했어요.
얼마 만에 가는 거예요?
4년.
4년 만에.
갑자기 샤랄라 진짜 이뻐졌다.
그게 마법이에요, 마법.
좀 널널한 무슬림 집안이라고 들었어요.
강요하지 않아요. 근데 기도는 맨날 맨날 하라고 그래요. 오늘 기도했지? 하루에 5번 기도를 하셔야 되거든요. 어머니가 맨날 새벽 5시 너 기도했지? 12시에 너 기도했지? 근데 아, 예, 기도했어요. 근데 아니었어요.
이제 그러면 어학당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넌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
네, 맞습니다. 안 돼요. <laughs>
여기는 방이 엄청 많네요.
네, 저 만나요. 밥 먹어요, 여기서. 여기서 밥을 먹어요.
여기서 밥 먹는 거?
네. 3층 가면 부엌도 있어요. 거기서 요리할 수 있어요.
그랩 좀 기다리면서.
10분이면 돼요. 야, 친구예요.
아, 친구예요?
친구. 예.
안녕하세요.
한국말 해요.
촬영 왔어요.
아, 괜찮아.
제가 아까 옮겼어.
옮겼어? 어디로?
여기서.
아니, 인도네시아 분이시죠? 한국 사람이에요?
예.
아니요.
미스터 킴.
아, 미스게 뭐냐?
네. 아니, 인도네시아 분들끼리 한국말로 대화하는 거 너무 웃겨.
아, 저 아니 서로 그럼 맨날 한국어.
아, <laughs> 습관이에요, 습관.
뭐예요?
이쁘죠?
아, 무슨 소리야?
아, 왜? 맞다니.
갑자기 저기.
이쁘잖아, 왜?
결혼은 하셨어요?
아, 결혼하려고.
남자친구가 있는 거죠,
네,
와.
그러면?
남자친구 있습니다.
아,
직업병, 직업병.
아, 혹시 이거 국제
직업, 어,
아, 국제 결혼.
아, 친구가 옛날에 관심이 있어서 가지고 대위 분한테.
아, 네, 맞아요.
네네.
아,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왜 그래?
한국어 공부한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저 2년 됐어요.
2년째예요?
네네네.
대학교?
아, 독학으로.
이 나라 분들 한국어 능력이 다 좋아. 기본으로 다들 조금씩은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독학을 이렇게 잘해?
아, 저 지금 한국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네.
손님들이 다 한국에 왔으니까 사장님이 저한테 한국어 좀 더 공부할 수 있냐. 그때부터 뭐 인터넷에서 막 한국어 공부하고
찾아보고.
스스로 공부하는 거죠.
찾아보고.
완전 한국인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지나가는데 야, <laughs> 야 이러면서 불러.
<laughs> 아, 우리 여기서 같은 숙소에서 사니까 밥도 같이 먹고.
서로 좀 의지해주는 친구네요.
네.
이제 친구가 바라본 우리 서은 씨는 어떤 친구예요?
와, 정말 노력한 친구예요.
왜 그래? 평소처럼 해.
저보다 완전 열심히 노력한 사람.
젊으니까 열심히 살아야지.
<laughs> 성적도 저보다 많이 했으니까 저는 그냥 회사에서만 일하고.
그것도 대단해. 좋은 회사예요. 아마 자주 못 만날 수도 있고 내가 탕후랑으로 이사할 수도
누구?
땅그랑으로.
있어. 아, 우리 같이 드라마 못 봐.
놀러와,
<laughs>
드라마 우리 원래 안 봤잖아, 같이.
놀러와 대신.
야, 연기 좀 해봐, 연기. <laughs>
예.
아니, 근데 웃긴 게 저는 방이 있잖아요.
어, 아쉽네? 계속?
얘도 있어요, 방.
어.
근데 저는 얘 방 있는 게 더 편해요. 매일 밤 나 여기 잘래, 나 여기 잘래 이렇게.
근데 친구 입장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서은 씨는 좋았는데 친구분은 어땠어요? 맨날 방에 들어와서.
괜찮아요.
솔직하게 해야 돼.
저도 심심하니까 외롭고.
그러면 여기 이 건물에 친구분들이 많이 살아요?
저는 이 친구밖에 몰라요.
그래요.
완전 배신자예요. 아니, 우리 채널 유튜브 같이 만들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나 올해 결혼할 것 같다. 야이씨, 배신자 막 이래.
본인도 이제 기회 되면 갈 거 아니야.
어. 먼저 갈지도 몰라.
얘기하면서.
왜냐면 우리는 5일 동안 금방 끝나거든? 아유가 먼저 시집가 있을 수도 있어.
아, 아직 이사 안 가니까 만날 수 있어.
수고하세요. 너 지금 어디 갈 거야?
지금 수업 있어.
다시 올 거지?
아니, 바로 탕그랑으로 가.
아니, 일해야 돼요, 이제.
언제 다시 올 거야?
몰라. 내일도 아마 족자 갈 수도 있고.
바빠.
이야, 연예인이야?
내일.
왜 이렇게 바빠? 연예인보다 바쁘네.
연예인이야, 연예인. 유튜브 보세요.
네, 조심히 가야 돼요.
서은 씨 아까 이전에 금융회사 같은 거 다녔다 그랬잖아요.
네.
거기서는 혹시 실례지만 월급 얼마였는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
월급 반동이니까 얼마 안 돼요. 한 달에 많으면은 500만 루피아이고 적으면은 한 400 정도?
아, 그러면은 한 3, 40만 원 정도 됐다고 생각하면 되네요.
네. 네, 맞아요. 한 달에. 엄청 적죠.
보통 서은 씨 연령대 인도네시아 분들이 월급이 다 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통역으로 일하니까 완전 확 달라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완전히. 2배, 3배 정도.
2배, 3배 정도?
네. 어학당은 얼마 안 돼요. 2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2달 정도?
네.
그러면 어학당에서는 일주일에 몇 번씩 수업을 하는 거예요?
3번, 2번이요.
어학당에서는 임금을 얼마 받아요?
어학당에서는 시간당 받거든요. 한 시간에 10만 루피아? 항상 2시간이니까 20만 루피아.
20만 루피아 정도?
그러면 2만 원? 2만 원 정도?
2만 원 정도? 아, 한국 최저시급이랑 비슷하네요? 높은 편인 거죠, 여기에서는?
네, 좀 높은 편이죠.
그럼 지금 투잡을 뛰어서 한 달에 벌어들이는 돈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돼요?
2천만 루피아 정도? 200만 원도 안 됐을 거예요?
한 180만 원 그 정도?
네, 뭐 그 정도? <clears throat>
근데 그만큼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쉬는 시간이 있어요?
쉬는 시간은 많이 없어요. 솔직히 지금 주말인데 주말도 수업 가야 하고 쉬는 시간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한 달에 몇 번 정도 쉬는 거예요, 그러면?
많으면 이틀?
하드워크네, 하드워커.
네, 아직 젊으니까 이것저것 많이 해봐야 나중에 나이 많을 때 힘들진 않아요.
어머니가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딸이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 알면 어머니가 되게 기뻐하실 것 같아요.
네. 어머니가 항상 걱정을 하거든요. 제가 독립을 하니까 심지어 여자고 엄청 걱정해요. 근데 엄마 걱정 마. <laughs> 나는 잘 살고 있고 그냥 믿어줘.
인도네시아에서 여성분들이 자취하는 게 흔한 일이에요?
네, 흔한 일이죠. 옛날에는 남자만 자취하는 거고 여자는 많이 없어요. 근데 요즘은 많아졌어요, 여자도. 아까 제 친구도 혼자 살고 있잖아요.
그쵸. 독립적으로 나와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많아질수록 결혼 확률도 낮아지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네, 연결이 돼요. 이게 왜냐하면 여자가 이게 생각이 바꿔요. 이제 나도 열심히 일해야겠다. 왜냐하면 요즘은 뉴스에서 보면 이혼 같은 경우도 많이 있고 폭행 같은 것도 많이 있잖아요. 남자한테 좀 믿음이 줄어요.
아, 혼자,
나도 혼자 돈 많이 벌어야겠다. 그래야 나도 남자 없어도 잘 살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남자분 만나고 싶어요?
항상 열심히 하는 남자, 그리고 저를 계속 잘해줄 수 있는 남자.
연애든 결혼이든.
네, 항상 그거만 바래요.
왜냐면 또 서은 씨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맞아요. 서로 열심히 해야죠.
서은 씨 또래들 보면은 놀러 갔다, 바다 좋은 데를 간다, 여행을 간다, 한국을 간다 하면서 이제 SNS에 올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거 보면 부럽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쵸. 부럽죠. 저도 저렇게 놀고 여행도 가고 하고 싶죠. 근데 많이 부럽지는 않아요. 저도 갈 테니까. <laughs> 지금은 아니지만 부럽긴 하지만 큰 문제가 안 돼요, 저한테는.
지금은 아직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그리고 돈 쓰고 여행 가는 게 돈 많으면 괜찮아요. 근데 돈을 많이 없으면 막 여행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 너무 쓸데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근데 전 차라리 한국 가면은 의미가 있어야 가고 싶어요. 일하거나 아니면 공부하거나 이렇게 가고 싶어요.
가고 싶은 대학교 있어요?
아, 그건 말도 안 되지만 있죠.
어디 가고 싶어요?
저는 연세대. <laughs> 너무 양심이 없죠. 예.
<laughs> 아니 왜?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서울 혹시 상위권 대학 알아요? 세 개?
스카이잖아요.
스카이, <laughs> 스카이도 안 해요. 스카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아니, 모르는 사람 어디예요? 다 알죠.
한국에 진짜 관심 많으신가 보다.
엄청 많죠.
확실한 플랜은 없는 거죠, 아직?
있어요. 저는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대학 다니려면 시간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사이버 대학 가려고요.
그렇지.
그래야 일하면서 공부할 수도 있으니까 그 방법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와, 엄청 건물 많다 여기는.
맞아요.
비싼 동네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그럼 서은 씨 몇 개 국어 하는 거예요?
영어, 인도네시아어, 한국어. 근데 영어는 사실 잘 못해요.
한국어도 못한다 그랬었잖아요. 못하는 정도가 아닌데 이거는?
진짜요. 솔직히 말하면 영어가 한국어보다 더 안 돼요. 제 건물은 여긴데 밥 먹는 데는 그쪽이요. 많아요. 거기 가면 다 있어요. 약국도 있어요.
인도네시아 도착해서 들렸던 건물 중에 제일 좋은 건물 같아요. 주변에서 외모가 좀 한국인이랑 비슷하다 이런 얘기 많이 못 들어보셨어요?
한국인한테는 들어봤어요.
그쵸. 한국 사람들이 보면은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때 통역 알바를 하고 있는데 한국 분이세요? 아니에요. 저 인도네시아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저 통역이에요. 아, 한국인인 줄 막 이렇게.
아, 태극기.
제가 이거를 프린트를 해야 돼.
반갑네요, 여기서 보니까.
맞소? 제 이름이 나와요. 교실이요.
여기 오셔서 뭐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아, 일단 모니터부터 켜야죠.
인도네시아 컴퓨터 어떻게 생겼나 보고 싶었는데.
이게 여기 있다.
여기 카메라 있는 거 보니까 온라인 수업도 같이 해요?
온라인 수업도 같이 해요.
혹시 우리 선생님은 한글 왜 배우고 싶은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
아.
Soalnya aku mau belajar bahasa Korea karena biar bisa interaksi sama keluarga di Korea. Suami aku Korea.
남편분이 한국 분이라서 소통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배우는 거예요.
아, 이미 결혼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만나서 결혼했는지 한번.
Ketemunya gimana Kak kalau boleh tahu?
Ketemunya dikenalin temen sih.
소개받았어요, 친구한테.
아, 소개받아가지고.
Iya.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Udah berapa lama nikahnya?
Oh, baru baru Februari kemarin tanggal 2.
이틀 전.
Iya, iya baru.
이틀 전에? 아, 축하해요.
<laughs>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한국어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 가셔서 좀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그럼 학생이 몇 명 오는 거예요?
9명인데 다 안 올 수도 있고 아직은 몰라요.
저 뒤에 앉아 계신 학생은 누구예요?
누구예요? 어? 새로 오신 분이에요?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첫 수업인가요, 혹시?
오늘 처음 왔습니다.
아, 그래요? 한국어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혹시?
가나다라 합니다.
그러시군요.
이제 수업 시작하는 거예요?
네. 다 왔으니까 시작할 거예요.
저 그럼 수업 끝나고 봬요.
아, 네, 좋아요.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이에요?
네.
어땠어요, 오늘 수업?
계속 말을 해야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제가 좀 내성적인 사람이잖아요. 계속 말하다 보니까 지쳤어요.
학생들이 잘 따라오던가요?
네, 학생들이 다 똑똑하더라고요. 잘 따라하신 것 같아요.
오늘 하고 내일 하면 이제 마지막인데 기분이 어때요?
좀 아쉽죠. 그래도 이게 학생들이랑 막 친해졌는데 가야 되니까 좀 아쉬운 마음이 있죠.
궁금한 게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학원 규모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시설도 엄청 좋고.
그죠?
학원비가 얼마예요?
제가 가르친 수업은 한 달에, 저도 사실 그 학원비는 잘 몰라요.
아, 정확하게는 몰라요?
예, 저는 그냥 가르친 사람이니까 제가 알기로는 400만 루피아 정도.
그러면은 35만 원 정도. 비싼 거 아니에요?
예, 좀 비싸죠. 비싼 편이에요.
그럼 주로 오시는 분들은 좀 어느 정도 돈이 있으신 중상류층 분들이?
맞아요. 제가 물어봤는데 대부분 일하고 있어요. 직장인이에요. 한국 교환학생 준비할 그런 학생도 있고요.
아, 아까 들어보니까 결혼해서 이제 배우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어떤 분들이 배우러 와요?
웃긴 게 하나 있어요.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물어봤는데 혹시 한국어를 왜 배우고 싶은지 물어봤는데 한 명은 아, 제가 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헤어졌으니까 바쁘고 싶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는 거예요. 오, 너무 웃기더라고요. 어떻게 마음이 아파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그쵸.
왜냐하면 원래 마음 아프면 나쁜 생각밖에 안 들잖아요, 원래는.
네, 맞아요.
근데 그 친구는 마음이 아파서 한국어를 공부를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되게
보통 이별의 아픔을 술을 먹거나
맞아요. 아니 원래는 마음 아프면 막 술도 먹고 막 이러는데 되게 긍정적이시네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건강한 방법으로 이별을 극복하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복수하려고요. 복수.
<laughs> 복수하려고.
<laughs> 복수하려고요.
뭘 또 복수를 미쳐버리겠네. 웃긴 인연들.
난 너가 없어도 잘 살 수 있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나 봐요.
서은 씨는 이별을 극복하는 방법으로 어떤 방법을 써요?
저도 아마 이 친구랑 똑같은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만약에 헤어지고 복수를 하려면은 제가 더 멋있게 하려고요.
걱정했잖아. 막 술 먹고 깽판 치고 막 그러는 복수인 줄 알았잖아.
아, 예. 네.
다시 또 올라가야 돼요?
네, 맞아요. 3시 15분에 가야 돼요.
수업 잘 하고 와요? 이제 퇴근하는 거네요.
네.
서은 씨 그럼 맨날 이렇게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집으로 또 바로 또 혼자 가고 집에서도 이제 계속 혼자 있는 거예요?
네. 네, 친구랑 약속 있으면 친구도 같이 놀고 약속 없으면은 그냥 집에 가고.
이거 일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어떤 건지 여쭤봐도 돼요?
말할 때, 설명했을 때.
거.
왜냐하면 저는 좀 내성적인 사람인데 말을 많이 해야 하니까 너무 힘들었다니까요.
많이 하려다 보니까.
배터리가 막 떨어졌어요.
서은 씨가 보면은 목소리도 좀 작고 말을 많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목소리도 지금 아파요, 지금. 수업할 때는 말 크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목이 아픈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건 상관없는데 수업은 막 네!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목이 아파요. 가장 힘들 때는 또 있어요. 학생이 제가 모르는 단어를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는 모르겠을 때 그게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 선생님인데 어떻게 설명을 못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쌤도 사람이니까.
<laughs> 처음 이렇게 엄마 나 자카르타에서 자취할게 라고 했을 때 부모님 반응 어땠어요?
부모님은 기뻤죠. 그리고 자랑스럽다라고 해야 되나? 우리 딸 좋은 데서 일하는구나, 멋있다, 막 이런. 오늘도 사실 어머니가 봤어요. 유튜브를 3번 봤대요.
아, 진짜요?
왜 우리 딸이 한국말 할 줄 아는 게 진짜 아직도 믿을 수가 없어 막 이래요. 대단하다 막 이렇게 칭찬을 받았어요.
집에서는 그래도 걱정은 하시지만 많이 응원을 해주나 보네요.
그렇죠. 네, 많이 응원해주고.
이제 집에 가면 뭐 할 거예요?
드라마 볼 것 같아요. 좋아하는 드라마가 어젠가 나왔어요. 마녀라는 드라마인데 오늘 나왔어요. 오늘.
그것도 한국 드라마예요?
네. 아, 여기까지 저 수업하는 게 멀리서 따라하는 게 너무 고맙고 <laughs> 죄송해요. 멀잖아요. 멀고 심지어 수업이 4시간이에요. 4시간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궁금했어요. 인도네시아 평범한 20대 여자분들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사나 되게 궁금했는데 아마 구독자분들도 되게 재밌게 봤을 거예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혹시 구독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항상 열심히 일하고 젊은 나이 때는 이거저것 많이 해보고 그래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열심히 하세요.
서은님이 어떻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걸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누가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촬영해본 경험 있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이에요.
어땠어요?
네. 신기하더라고요. 내 인생을 이렇게 찍는 사람이 있다니, 궁금한 사람이 있다니 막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첫 경험이라서 되게 좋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서은 씨는 이제 본인이 스스로가 좀 평범하다고 생각해요?
평범하죠. 상황만 다르겠죠? 원래는 출근하면은 마음이 너무 쓸쓸하다?
혼자?
혼자이기도 하고. 근데 이게 같이 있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뭘 하는지 같이 너무 재밌고, 원래는 힘든데 그런 힘든 마음이 없어요. 아예 없어요. 진짜 매일 따라다니면 안 될까요?
매일? <laughs> 이제 연예인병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고 외로워서 그런 것 같아요. 외로워서.
<laughs> 아, 그리고 어머니가 영상 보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네요.
인도네시아 말로 간단하게 어머니한테 메시지 하나 남겨주세요.
아, 안 돼요. 어려워요. Mama, Ayu di sini itu baik-baik aja. Jadi nggak perlu khawatir. Ayu pasti terus di jalan yang benar, nggak mungkin nyasar gitu. Jadi nggak usah khawatir. Dukung aja pilihan hidup Ayu. Udah itu aja sih. 그랬어요.
뭐라고 하신 거예요?
엄마, 내가 여기 멀리 있는 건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나는 항상 똑바로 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응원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Ibu, halo.
Ibu, Ibu halo.
Jangan khawatir ya. Ayu sekarang sama aku jagain. Jangan khawatir, terima kasih. Dadah.
대충 들리는 것 같아 이제. 저 이제 아이유 같이 일하는 직장 상사예요. 아이유 제가 잘 돌볼게요. 뭐 이런 뜻인가요?
아유, 제가 돌볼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 도착했네요.
네, 벌써 도착했어요.
서은 씨 혹시 앞으로 목표 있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목표요? 일단 목표는 지금 한국어 능력시험 4급 받았으니까 올해 6급으로 탈 거고 열심히 일할 거고 좋은 데로 가고 싶어요. 올해는 꼭 갈 거예요.
올해 꼭 한국 올 거예요?
됐든 안 됐든 갈 거예요. <laughs>
서은 씨 이제 앞으로 하시는 일 다 잘 되길 바랄게요.
감사해요.
화이팅!
화이팅! 가요!
안녕하세요, 일터뷰 제작진입니다. 요즘에 영상 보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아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최근 유튜브 데이터를 보니까 94.1%가 무려 94.1%가 구독 없이 시청 중이시더라고요. 영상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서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저는 좀 이거 보고 많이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생각해보면 구독 안 눌러줬는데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공감도 해주셨잖아요. 한편으로는 저는 그게 더 감동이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일터뷰 채널의 영상이 한 번이라도 재미있었거나 도움이 됐다거나 오래 보고 싶은데 싶었던 적이 있으시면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그 구독 버튼이 이 채널을 더 오래오래 더 좋은 이야기로 이어나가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사람들의 일터 그리고 삶, 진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